2.5주년 니케 리세마라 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세마라란 게임에서 좋은 캐릭터를 얻을 때까지 계정을 만들고 뽑고 지우고를 하면서 반복하는 것을 말합니다. 계정 리셋과 마라톤을 합쳐 리세마라라고 부릅니다. 리세마라를 하는 방법은 보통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구글 계정을 이용한 방법이고 두 번째는 일회용 이메일을 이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구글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 먼저 말씀드리자면 본인 또는 가족 계정으로 구글 계정을 여러 개 만든 후 만든 계정으로 니케를 로그인하기만 하면 끝입니다. 그리고 일회용 이메일을 이용해서 하는 방법은 별로 추천드리진 않지만 구글에 일회용 이메일 사이트를 검색 후 일회용 이메일을 받고 니케를 로그인해서 망하면 삭제, 성공 시에 인피니트 연동하고 다른 플랫폼을 연결 후 일회용 이메일을 삭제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계정 접속 후 무엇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2-1 스테이지까지 돌면 튜토리얼이 끝나는데 저는 이 스테이지 보스를 다 잡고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방법이 재화를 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다 돌았다면 우편함과 이벤트 보상을 다 받아주시고 구글이나 제 영상 댓글에 있는 쿠폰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다 하셨다면 약 70뽑 정도가 모이는데 세이렌부터 명함을 뽑고 그 다음에 미하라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리세마라 최소 이륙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챙기자에 있는 친구들은 최소 2개 이상 가져가야 합니다. 챙겨야 하는 니케들로는 왼쪽부터 세이렌, 미하라, 크라운, 라피, 흑련이 있고 챙기면 좋은 니케로는 레드우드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크라운을 꼭 챙기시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이상으로 2.5주년 니케 리세마라 가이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